진주중앙시장 입구 야채가게 할머니 옆에는 언제나 강아지 몽실이가 함께합니다. 몽실이는 사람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연신 달려와 입술에 뽀뽀를 합니다. 3년 전 몽실이는 머리에 상처를 입고 버려질 뻔했습니다.
불쌍한 것. 내가 데려갈게. 같이 살자꾸나.
집에서는 새끼 강아지 두 마리와 함께 살아갑니다.
니들 먹을 사료값을 내가 벌어야지. 건강하게만 자라다오.
이제 몽실이는 사람만 보면 달려와 반갑게 인사하세요. 몽실이는 이제 시장의 작은 스타가 되었습니다.
아이고, 얘 참 사람 좋아하네. 귀여워라.
버려질 뻔했던 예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키워주신 진주중앙시장 야채가게 할머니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
몽실이.